와, 애기들은 콜라 마시고.
잠깐만, 이거 리뷰 이벤트 올려야 돼. 새내기 때 전 진짜 술을 진짜 많이 먹어봤으면 좋겠어요.
술을 많이 먹어봐라.
왜냐면 3, 4학년 때는 그러니까 시간이 있을 수도 있는데 상대적으로 조금 바쁘니까 1, 2학년 때 술을 많이 먹어보고 밤샘 해보고 딱 그 나이 때 할 수 있는 거 있잖아요.
음, 음, 음,
저 밤샘 할 때 너무 재밌었고 그리고 동아리를 가입해서 20살 때부터 동아리에서 친구도 만들고 거기서 MT도 가보고 뭐 과 MT도 있겠지만 동아리 MT도 진짜 재밌거든요.
음.
거기서 MT도 가보고.
저는 미팅이나 과팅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.
아 진짜.
<laughs> 제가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<laughs> 너무 한 번쯤은 꼭 해보면 좋겠다
어.
아, 한 번쯤은 꼭 해봐라.
싶더라고요. 네.
그쵸.
저는 진짜 현실적으로 1학년 때 학점을 많이 챙겼으면 <laughs> 좋겠어요.
진짜 인정.
음.
왜냐면 학년 올라갈수록 다들 경쟁이 치열해지기 때문에 다들 놀고 있을 시기인 1학년 때 공부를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